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는 방법 1. 토트넘이 한 경기 지고 남은 경기 모두 승리할 시 승점 65점이 된다. 여기서 첼시가 남은 4경기 1승 1무 2패를 할 시 승점이 같아지며 토트넘이 골득실에서 앞서면 챔피언스리그에 진출할 수 있다. 물론 웨스트햄과 리버풀도 남은 경기 패배나 무승부를 해야 한다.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는 방법이 방금 전 조건과 동일하게 토트넘이 3승 1패를 하여 승점 65점으로 끝날 시 토트넘이 레스터전 승리한다 가정하에 레스터가 남은 경기 1무 4패를 해야 한다. 그럼 토트넘이 레스터보다 승점이 높아진다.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는 방법상 토트넘이 전경기 승리하면 승점 68점이 된다. 첼시가 2승 2패할 시 토트넘이 승점이 높으며 첼시가 2승 1무 1패할 시 토트넘이 골득실이 높으면 된다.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는 방법 4. 방금 전과 같이 토트넘이 전승하면 레스터가 최소 1승 1무 2패를 하면 된다. 토트넘이 챔피언스리그를 나가는 방법 5.